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는 재고관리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고관리 프로그램은 관리자만 이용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미리 아이디와 비번을 하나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처음 접속하면 대시보드가 나타납니다. 대시보드에 총 상품 수가 표시되고 이 총 상품의 재고 수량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최근 상품의 입고 출고 이력이 여기에 표시되게끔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상품 추가를 해서 자, 에스케이유는 상품 코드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품 코드고요. 수량, 그리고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올릴 수가 있고요. 그, 그러면 바로 이렇게 상품 목록이 나타납니다. 상품 목록이 나타나고 삭제도 할 수 있고 수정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량을 또 입고를 시킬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입고를 시키면은 입출고 이력에서 보면은 당구공이 칠십 개가 입고가 됐다고 나오고, 대시, 예, 대시보드는 대시보드 처음 로그인했을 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입고가 칠십 개가 되었다 나오고, 전체 수량은 이렇게 백육십 개가로 표시가 되죠. 통계에서는 이렇게 재고가 부족한 거 열 개 미만인 거는 이렇게 표시가 되게끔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rowing machine만, 음, 지금 수량이 부족한 상태인데, 지금 상품 정보에서 지금 현재 킥보드가 오십오 개죠. 얘를 출고시켜 가지고 개수를 열 개 미만으로 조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개 출고시키면 되겠죠. 사십육 개를 이렇게 출고시키면은 통계로 오면은 이렇게 수량이 부족하다고, 어, 뜨게끔 이렇게 만들 예정입니다. 특별히, 어, 관리자 가입, 뭐 삭제, 수정 이런 기능은 없고요. 처음에 데이터를 넣고 바로 시작하는 식으로 구조로 만들도록 하-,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부터, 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